한국 언론이 완전히 묵살한 사실. 미 FBI 국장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 왜 아무도 보도하지 않았을까요? 11월 초 FBI 국장 캐시 파텔이 일본, 한국, 중국을 연달아 방문했습니다. 공식 목적은 동북아 핵심 국가들과의 법집행 협력 강화. 그런데 한국 방문에서 나온 내용이 심상치 않습니다. 파텔 국장은 한국 경찰청을 만나 사이버 범죄자 cyber actors 격퇴를 최우선 의제로 올렸습니다. 이 표현은 단순 해커 몇 명을 뜻하지 않습니다. 국가 지원 해커, 국제 해킹 조직, 글로벌 사기 네트워크. FBI는 한국이 이미 이들 활동의 주요 무대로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단어, 바로 스캠센터, 이른바 사기 공장입니다. 보통 캄보디아, 라오스처럼 조직 범죄가 집단 운영하는 지역을 말하는데 FBI가 한국과 이 문제를 논의했다. 한국 내에서 관련 징후를 포착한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옵니다. 일본에서는 조직범죄 대응을, 중국에서는 펜타닐 아동 온라인 범죄 전화 사기 대응 공조를 논의했습니다. FBI 국장이 중국을 방문한 건 2016년 이후 처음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모든 내용이 FBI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왔음에도 한국 언론은 단 한 줄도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일부 매체는 파텔 국장의 사생활만 다뤘죠. 왜일까요? 무엇을 숨기고 싶은 걸까요? 국가안보와 직결된 국제공조가 언론에 의해 철저히 외면된 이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